그런 사쿠라 같은 애들이. 나는 이렇게 봐. 지금 이, 자, 문정현 얘기할게요. 문정현. 예. 문정인 교수지? 문정인인가? 그, 저기, 문정인. 이번에 특보, 외교특보. 어. 지금 이제 이 외교특보인 문정인 교수가, 예, 문정인 교수가 미국에 가서, 어, 북한이 그 핵실험을 중단하면 군사훈련을 축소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했죠. 그죠? 예. 그 관련 뉴스 좀 갖고 와봐봐. 음. 이제 문정인 교수 이야기할게. 지난 밤새도록 자유당에서 지랄 발광을 떨었던 뉴스인데, 예. 지금 이제 문정인 교수가 했던 얘기가 뭐냐면, 이 사람이 이제 외교 특보야. 근데 내가 사실 문정인 교수가 딱 외교 특보가 될 때 조금 걱정이 됐어. 어. 왜냐하면 이 문정인 교수가 굉장히 말을 자유롭게 하는 사람이야. 조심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내 지르는 스타일이거든. 근데 이 문정인을 외교 특보로 딱 앉혔을 때 내가 사실 이 조국처럼 딱 걱정이 됐던 거야. 어, 이 두 명이 걱정인데 그때 문정인과 조국이었어. 이 조국 이 사람이 그 정치 실무 경험이 없는데 이거 제대로 정무수석 하겠나? 이게 고민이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 문정인 교수였는데, 이 문정인 교수가 굉장히 말을 그 막 내지르는 스타일이거든. 그래서 이 사람이 과연 이 일을 잘 할까? 왜 저 사람을 시켰지? 근데 그 사람을 외교부 장관이 아니라 특보를 시켰더라 이거지. 그러면 예, 자 일단 이 사람이 했던 말을 한번 좀 봅시다. 네. 사드 때문에 깨진다면 그게 무슨 동맹이냐? 한반도 안정화되려면 불필요하게 전략자산 배치할 필요가 없다. 어. 그러면서 문재인, 문정인 대통령 통일 외교 안보특보가 십육 일에 사드에 대해서 한국 배치와 관련해 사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한미동맹이 깨진다는 인식이 있는데 그렇다면 그게 무슨 동맹이냐라고 말을 했다. 그래서 이 말이 그 미국도 발칵 뒤집어지고 우리나라 자유당과 이명박 박근혜 세력에게 아주 그냥 빌미를 준 거야. 그리고 밤새도록 까고 지랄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자유당과 국민의당에서 한마디로 이 뉴라이트 정당들이 이게 너무 문재인이 그 미숙한 거다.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이 그 문재인이 미숙해서 이런, 이런 외교적인 결례를 행하고 실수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자, 어, 이 발언은 사드 배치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 환경영향평가 등 국내법에 따라 진행돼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과정에서 나왔다. 대통령 특보 자격이 아니라 학자로서의 입장이라고 선을 그었다.
그 다음에 북한의 특보는, 문 특보는 북한의 핵미사일 행위 중단 시 전진 배치된 미국의 전략 자산을 하향 조정해야 한다라고 강조했다. 이 키 리졸브 연습과 독수리 훈련에 항공모함과 핵 잠수함 등 전략 자산을 전개할 필요는 없다. 이천십 년 연평도 포격 사건 이후 전진 배치가 된 전략 무기를 하향 조정해서 이전처럼 하면 위기가 완화되지 않겠냐. 그러면서 지난 사월에 종료된 독수리 훈련을 예로 들면서 훈련이 끝나면 핵추진 항공전단 칼빈슨함이 떠나야 되는데 오월까지 있지 않았냐. 한반도가 더 안정되게 하려면 불필요하게 배치할 필요가 없다. 핵 프로그램 동, 어, 동결 시 전략자산 축소 제한을 북한이 수용할 가능성이 작은 것으로 보면서도 그래도 시도는 해볼 필요가 있다. 어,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을 지금 어디서 했냐면 이게 이제 워싱턴에 있는 특파원 간담회를 열어서 사드가 동맹의 전부인 것처럼 말하는 것은 수용하기 어렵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야. 자기가 자리를 만들어가지고. 어. 그러면서 어, 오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 백악관에서 열리는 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정상회담에서 전략자산 축소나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 문제는 테이블에 오르지 않을 것으로 내다봤다. 문 특보는 미국의 대북 정책은 최대 압박과 관여이고 어, 우리 정부는 국제사회의 제재에 동참하지만 어, 니치, 즉 틈을 찾아 대화하고 관여하는 입장이어서 다소간 차이가 있다는 점을 지적했다. 그러나 정상회담에서 한국이 미국을 놀라게 할 일은 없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그는 또 한반도 평화와 북핵 해결을 위한 남북 대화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비핵화가 대화의 전제 조건인 미국의 입장과는 다른 시각을 드러냈다. 음. 그러면서 북한이 비핵화하지 않으면 대화 안 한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수용하냐. 도발하지 않으면 대화해야 한다. 미국이 반대할 이유가 없고 우리가 남북 대화를 하는데 북미 대화의 조건과 맞출 필요는 없다. 어, 동맹은 국익에 따라 협의하는 것인데 우리가 미국과 synchronize를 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 그러나 대화가 시작된 이후 북한은 핵실험과 최소한 중장거리 규모 이상의 탄도미사일 도발을 중단해야 된다. 아, 그러면서 이런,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막 내지른 거야. 어, 엄청 내질러가지고 지금 막 자유당, 국민의당, 바른당에서 막 신났다고 지금 까고 있어. 그런데 나는 이 말을 보면서 문재인한테 또 한 번 소름 끼쳤어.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 어. 어떤 소름이냐. 문재인, 문정인이 이런 사람인 걸 몰랐겠냐고. 예. 이거는 지금, 문, 지금 이제 이 우리나라 외교팀, 어, 우리나라 외교팀에서 준비한 내용이 아니라 이거는 세게 지금 내지르는 거야. 외교부 장관이 아니라 외교특보가 지금 미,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리 가갖고 자기가 자리를 만들어서 설레발로 막 친 거야.
어. 그러면 이렇게 확 쳐버리고 나면 나중에 이제 미, 이, 이게 저 워싱턴에서 이거에 이수에 맞출 거 아니야. 그지? 그런데 이 문정인은 뭐라고 얘기했어? 자기가 정부 사람이 아니라 학자의 의견이다. 선 긋고 대, 내지른 거야. 이건 다분히 의도적인 발언이고 이게 문재인하고 교감이 있었느냐는 알 수 없어. 문재인하고 교감이 있었느냐, 문재인한테 상의하고 한 거냐, 난 상의한 거 아니라고 봐. 어, 상의한 건 아니라고 보는데 나는 문재인이 이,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라는 건 안다고 봤어. 그러면 지금 이 문정인한테 허락을 했다. 미국 가라고 허락을 한 건 얘가 내지를 거라는 걸 알았을 거라고 봐. 어떤 내용인지는 몰라도 내지를 거다. 그래서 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워싱턴의 그 마음의 준비를 시키는 저수위로 준비하게끔 어, 내질렀을 거다. 그리고 진짜 카드는 자기가 본인이 들고 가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의 지위가 뭐냐 하면 외교 특보야. 언제든 자를 수 있다는 거지. 어. 그리고 공식적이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그, 근데 이 사람 자기가 학자적인 양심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학자적인 논리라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물고 늘어지면 물고 늘어지는 쪽이 비겁해지는 거야. 어. 예. 지금 청와대에서 문정인의 발언은 공식 입장이 아니다. 이번 방문은 개인의 특보가 아닌 개인 자격이다. 라고 지금 선긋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문정인은 인터뷰로 뭐라 했냐면, 어, 자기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문재인도 안다라고 얘기를 했어. 어, 문재인도 안다. 그게 이제 문정인의 입장이고, 그런데 이 청와대에서는 긴급 진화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이미 문정인이 나는 공식적인 특보의 입장이 아니라 정부의 입장이 아니라 학자적인 의견이다라고 분명히 자기 의견을 밝힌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치고 빠질 수 있는 길을 만들어놨다는 거지. 어. 그러면서 이 사람이 말한 게 잘못됐냐. 여러분, 외교라는 건요. 예, 외교는 밀당이야. 밀당의 예술이라고. 그러면 먼저 일단 봐봐요. 우리가 하다못해 물건을 팔더라도 여러분이 물건을 팔아야 돼. 그러면 파는 사람은 어떻게 해? 일단 비싸게 불러야 될 거 아니야. 어, 택도 없이 불, 비싸게 불러. 근데 얘가 만약에 그냥 갔다. 그럼 아이 잠깐만. 뭐 어디까지 생각하는데. 뭐 이러면서 딜을 하는 거잖아. 어? 시장에서 장사를 하더라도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국익을, 국익을 다뤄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지르고 보는 거지. 최고값 때려놓고 그 다음에 깎아줄게. 그게 장사의 기본 아니야? 외교는 어차피 장사야. 어.
그 내가 볼 때는 지금, 지금 막 청와대에서 막 그 우리 공식적인 입장이 아니라고 진화하는 것도 나는 굉장히 잘한 거라고 봐. 어, 굉장히 잘해서 선긋기를 분명히 하고 있다. 이게 되게 잘한 거예요. 어, 그래서 저쪽으로 약간 이거, 이거지. 아, 백만 원이야. 아이, 뭐, 택도 없이 간다는데 붙드는 거지. 옆에서, 아이, 있어 봐봐요. 선 긋는 거지. 뭐 얼, 어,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 이쪽에서 오십만 원이라고 얘기한다고. 아유, 그건 우리 쪽도 어렵지. 어, 아유, 우리는 저기, 저기 팔십만 원 밑으로는 안 돼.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아이, 그럼 싫으면 말든가. 아유, 그러지 말고. 좀만 더 써봐봐. 칠십오 어때? 이래갖고 한 칠십오에서 결정 내리는 거잖아. 어. 이해가 돼, 안 돼? 내가 볼 때는 지금 문정인과 청와대가, 어, 문정인과 청와대와 청와대가 공적인 아무 관계 없다. 자, 개인의 자격이다. 그리고 청와대랑 뭐 공식 입장 아니다. 그러면서 지금 내가 볼 때는, 어, 그 외교의 정석대로 가고 있다고 봐. 난 이게 외교의 정석이라고 봐. 나는 도리어 이걸 비판하는 새끼들이 십세라고 봐요. 음. 나는 지금 이 문정인의 발언을 비판하는 새끼들이 난 십세라고 봐. 지금 문정인의 말은 우리 국민들이 다 같이 얘기해야 될 부분이야. 안 그래? 지금 문정인이 말한 것 중에 뭐가 잘못돼 있어? 하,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는 말 했는데 저게 왜 욕먹어야 될 문제야? 외교 실무자는 저기서 깎아주는 거지만 우리는 일단 우리의 가치를 최대한 높이 부르는 게 그게 상식이지. 그게 애국이지. 그게 안보지. 이 씨벌놈들아. 어디서 저게 지금 욕먹을 일이라고 지랄 발광을 떨어. 어떤 새끼들이야? 지금 문정인 더러 문정인 욕한 새끼들 명단 작성해. 이 새끼들 다음 선거에서 무조건 떨어뜨려야 돼. 이런 씨벌놈들 봤나? 이건 국민으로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요구해야 되는 내용이야. 왜? 당장 전쟁 나면 한반도에서 전쟁하면 우리가 죽는데 우리가 왜 미국의 입맛에 맞춰가지고 위험을 감수해야 돼? 우리 국민은 저 정도 요구를 해주고, 그리고 한국 외교팀에서 가서 깎아주고, 그게 외교지. 내 말이 맞아 틀려? 어? 내 말이 맞아 틀려? 어떤 씹새들이 지금 이걸 가지고 문정인을 욕하고 문재인 정부가 어? 어리석다는 둥. 누구야? 어떤 씹새야? 아, 박근혜 빠돌이? 윤상현이? 아, 그래서 너네는 그 미친 여자를 대통령으로 만들었구나? 재판장에 와서 그림 그리고 낄낄거리고.
내 영어 한마디 할게. Shut the mouth. 어? 아직 우리가 한미 간에 이제 외교 문제니까 내 영어 한마디 하면 shut the mouth. 닥쳐. 어디서 지금 씨, 재판 정해갖고 미친 짓거리 하고 있는 걸 대통령으로 만들어 놓고 누나 누나 부르고 다닌 게 지금 어디다 대고 누가 뭘 잘못했다고 떠벌리고 이씨. 어. 내가 아주 뻑자 안 한 것만도 내 감, 고맙게 여겨라 너네. 자, 내가 나는 분명히 입장을 밝혔어. 강경화가 장관이 되면 나는 두 주 동안 문재인을 까지 않을 거다. 난 약속을 지킨 거야. 어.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여러분. 지금 문정인의 발언이, 문정인의 저 발언이 너무나 과격하고, 그래서 막 한미 관계를 뭐, 저기, 경화시켰다, 막 그 긴장으로 몰아갔다. 야, 이 씨발놈들아. 지금 한미 관계를 위기로 몰고 있는 건 트럼프야. 제정신이 아닌 트럼프 때문에 한미 관계는 원래 위기야. 저기 가서 상식적으로 저 정도도 얘기를 못하면 어떻게 국익을 지키겠냐? 눈에 미친 거 아니야? 이, 이 뉴라이트 새끼들 이거, 이 뉴라이트 씨발놈들이 이게 이것들이 지금 얘네들은 뉴라이트의 목적은 미국의 이익이거든. 미국의 이 유, 유, 유대인 자본의 이익이 목적이 뭐 자기네들이 추앙해야 될, 추구해야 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의 이익을 우선하고 일본의 이익을 우선하는 것들이야. 그러면서 음, 미국의 전략적 자산이 후퇴하면 우리나라가 위험해진다. 야, 상선하고 부딪혀갖고 박살나는 거 봐봐. 저런 거 있어봤자 집만 되지. 너네 그 뉴스 안 봤어? 인도양에, 인도양인가 여기 저, 저 남태평양에서 상선하고 부딪혀가지고 사람 죽고 박살나갖고 찌그러져가지고 일본한테 도움 요청하고 그런 게 있어봤자. 아, 이지스함이라며. 어마어마한 전략자산 컨테이너한테 까여가지고 찌그러져가지고 일본한테 도와달라고 그러고 그런 걸로 어떻게 나라를 지켜? 눈엔 눈도 없니? 찌그러진 거 안 봤어? 그런 전략자산 백 개면 뭐해? 컨테이너 박스 던지면 끝나겠더만. 아마 나는 이지스함이라 해서 어마어마한 줄 알았어. 컨테이너한테 찌그러져가지고 메꾸는 데고 사람 죽고 죽었는데 찾지도 못하고 일곱 명이 실종됐다고 그 선체에서 찾았다며.
이게 왜 그러냐 하면요, 미국 무기가 다 이래요. 막 홍보할 때는 어마어마 막 뭐 와이티엔하고 연합뉴스에서 뭐 어떤 어떤 뭐 무슨 용량을 가지고 뭐 어마어마한 그 능력을 가진 막 무슨 막 비행기 보여주고 막 함선 보여주고 막 쫙 폼나게 지랄. 요격률도 없으면서 요격 미사일이 요격을 못해. 떠있는 뭐 어? 부대라면서 상선한테 받쳐가지고 에휴, 들 떨어진 것들이 진짜. 결국은 뭐냐, 그거 홍보해갖고 팔아먹으려고. 그거 다 한 대씩은 사야 될 것처럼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 그거 한 대씩 사라고 지랄하는 거야.